한글을 반포하는 날 아이들이 기뻐하며 노닐고 있는 이곳, 드라마 대왕 세종에 나온 사랑나무입니다. 호텔 델루나 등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등장하면서 전국적인 인생사진 명소로 유명합니다. 나뭇가지 한쪽이 반쪽 하트 모양을 하고 있어 나머지 반쪽을 편집해 붙이면 하트 모양이 완성돼 연인들에게 특히 인기입니다.
사진 찍기 참 좋은 장소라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너무 아름답고요. 여자친구도 너무 만족해가지고 다음에 또 오고 싶습니다.
이 나무의 수종은 느티나무, 높이 이십이 미터에 둘레 오 점 사 미터, 수령 사백 년이 넘었습니다. 백제 부흥군의 거점이기도 한 가림성 정상에 자리 잡고 있어 금강이 한눈에 보일 뿐만 아니라 나무의 자태도 수려해 이번에 문화재청으로부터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. 넓게 펼쳐진 독특한 뿌리와 나무의 모양이 아름답고 역사적 가치까지 지니고 있다는 게 지정된 이유입니다.
이제부터는 국가 지정 천연기념물로서 보존관리를 위한 여러 사업이나 또 여러 가지 활용 방안 등이 국가 차원에서 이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부여군은 천연기념물 지정을 계기로 관광상품 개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
느티나무를 앞으로도 잘 가꾸어서 스토리텔링 등 다양한 컨텐츠를 개발해서 관광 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.
인생사진 명소인 부여 사랑나무가 국가의 보호를 받는 귀한 몸이 돼 더욱 국민들의 사랑을 받게 됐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서영준입니다.